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 아침에 걸이대 보다가 너무 예뻐서 잠시 영상에 담아봅니다. 어저께 진천에 소나기가 내렸었거든요. 저는 진천에 없었어요. 머리 한다고 경기도에 갔다가 신랑이 전화가 오더라고요. 지금 비가 오는데 걸이대 뚜껑을 덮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제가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물을 줬어요. 물을 줬지만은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애들이 금방 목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비가 온 김에 또 저도 집에 없겠다. 신랑 보고 귀찮으니까 걸이대 뚜껑 안 덮어도 된다고, 비닐 안 쳐줘도 된다고 그냥 두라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집에 좀 늦게 와서 씻고 피곤해서 침대에 바로 누웠더니 애들을 저녁에 보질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물보석을 다 품고 있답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예쁘게 물보석 품고 있고요. 우리 파랑새도 이렇게 물을 가득 안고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 큐빅도 예쁘게 물을 안고 있고요. 애들이, 얘는 히아리나죠. 히아리나도 물보석을 품고 있는 게 너무 예뻐서 이걸 영상에 안 담을 수가 없더라고요. 얘는 데비, 얘는 피어리스, 얘는 수련이죠. 수련 맞나? 아니다. 죄송합니다. 얘는 수련이 아니고 휴밀리스. 수련은 여기 있죠. 요거는 수련. 얘는 휴밀리스였고요. 그리고 마디바는 물이 없네. 물이 살짝 고여있네. 우리 화상 입었지만은 예쁜 펀퀸도 있고요. 티피, 그리고 벤바디스. 애들이 물보석 품고 있는 게 너무 예뻐요. 얘는 아모에나거든요. 아모에나도 요렇게 물보석을 품고 있고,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뻐서 영상을 안 켤 수가 없었답니다. 애들이 다들 잘 있네요. 요렇게 예쁘게 애들이 다 잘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온슬로우도 요렇게 물보석 품고 있는 게 그림처럼 예뻐요. 그래서 급하게 핸드폰을 들고 나와서 요렇게 영상을 찍는답니다. 주말 아침 행복하게 시작하시고요. 잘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